수천 년 동안 스핑크스를 올려다본 사람들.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걸까? 스핑크스는 단순한 조각상이 아니야. 무언가를 지키고 있는 존재지. 인간의 얼굴, 사자의 몸. 고대 이집트는 이걸 왕의 수호자로 여겼어. 피라미드 옆 가장 강력한 수문장이었지. 1990년대 이상한 신호가 감지됐어. 스핑크스 앞발 아래 지하에 정체불명의 공간이 찍힌 거야. 입구도 기록도 없는 완벽한 미지의 방. 사람들은 그곳을 Hall of Record라고 부르기 시작했지. 잃어버린 문명 혹은 인류의 진실이 숨겨졌다는 소문. 그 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었어. 그런데 갑자기 이집트 정부가 모든 조사를 중단시켰어. 이유는 아무에게도 설명하지 않았지. 사람들은 의심했어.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일까? 오히려 뭔가를 숨기려는 건 아닐까? 그 공간은 절대 열어선 안 되는 무언가가 잠든 곳일지도 몰라. 스핑크스는 지금도 침묵을 지키고 있지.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많은 걸 말하는 것 같지 않아? 그곳엔 아직도 누구도 닿지 못한 진실이 있어. 우린 아직 그 문을 열지 못했을 뿐이야. 스핑크스는 묻고 있어. 진실을 알 준비가 되었는가? 그 대답은 아직 모래 속에 묻혀 있지.